우리 열심히 싸우고 계신 우리 예비역 해병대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선은 더불어민주당 당선인 분들께 감사합니다. 이 더운 날씨에 이렇게 국회 본청 앞을 지키고 있어 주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정되었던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이 행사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덤덤합니다. 예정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덤덤하고 기대한 것이 없어서 실망할 것도 없습니다. 국민들께서도 같은 마음이실 것 같습니다. 거부권을 이번에 10번째 행사했다고 하는데 권한이 있다고 이렇게 남용을 하면 안 됩니다. 대통령께서 본인의 권한이라고 이렇게 마음대로 행사하시면 국민들께서도 권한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실정이 윤석열 대통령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께서는 대통령께서 정치적인 경험이 부족하시다면은 그분을 잘 보필해서 직언도 좀 하시고 쓴소리도 해서 잘못 가시면 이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막았어야 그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왔다라는 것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5월 28일 날 채해병 특검이 다시 본회의에 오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께서 이거를 돌이킬 수 있는 때는 이제는 단 한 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저는 국민의힘에 있는 의식 있는 국회의원들께서 동참해 주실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안철수 의원께서, 김웅 의원께서 공개적으로 채해병 특검을 찬성한다고 말씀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전북을 대표하는 여당 정치인이신 정운천 의원님, 또 전북 남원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이용호 의원님, 채해병의 고향은 전북 남원입니다. 지역구 주민이 안타까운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분들께서 꼭 참여해 주시고 찬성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또한 국민의힘에 있는 보수의 가치를 지키고자 하는 국회의원들께서 제발 좀 참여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후배 해병의 이 안타까운 죽음을 추경호 원내대표께서는 정쟁에 이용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10개월이 지나도록 채해병의 부모께서 그 아픔, 그것을 회복할 수 없는 이런 단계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더 이상 정쟁화하지 말아주시고 우리 채해병
네.
편히 쉴 수 있도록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잠깐 앉으세요.